One, two, three 들었어. 빈스윙 좀 멀리 치고 싶어. 이렇게 했어. 그대로. 보세요. 똑같이 치는데 그대로. 봐봐, 멀리 가잖아. 응용하는 방법 되게 쉬운 거예요. 제가 오십팔 도를 갖고 있지만 똑같이 치는데 오십사 도, 오십 도, 피칭 두 번을 치면 더 멀리 가요. 그래서 클럽이 여러 개 있는 거예요. 하나의 스윙으로 똑같이 치면 그냥 로프트가 큰 게 멀리 가게 돼 있어. 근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는 클럽 바꾸기 싫다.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이지. <laughs> 아, 이거 언니, 캐디 언니, 이거 갖다, 이거 귀찮아. 이거 갖고 오면 아, 이걸로 치지 뭐 다 이러거든. 괜찮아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 골프는요, 사장님 찔리세요? <laughs> 골프는 부지런해야 돼. 사장님 부지런해야 돼. 그 부지런하다는 게 뭐냐면 그린에 올라가서도 먼저 올라가서 막 보고 막 어디가 높은지 막 보고 이런 것도 하고, 클럽도 가서 뭐 주세요가 아니라 대충 제가 정확한 걸 알려줄게요. 우리나라 골프 환경에서 정확한 걸 알려줄게요. 골프장 딱 가죠. 그럼 세컨 샷 딱 가거나 서드 샷 가잖아. 그린 주변에. 캐디님, 여기가 대충 몇 정도 남았어요? 핀까지 몇 정도 남았어요? 그러니까 정확한 거예요. 대충은 알아. 매일 도니까 여기가 몇 미터인지. 근데 오 미터, 삼 미터 단위로는 정확하지 않아. 백에서 뭐 십 미터 단위로는 정확해. 근데 우리 다 있잖아요. 그러면 클럽을 못해서 두세 개는 돼요. 백이다 그러면 백십 정도 치는 거예요. 구십 정도 치는 거예요. 세 개는 내가 가, 내가 꺼내 가. 그러니까 꺼내 달라고 이렇게 한참 기다리지 말고, 내가 카트를 열면 대충 몇 미터 정도 남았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, 백이요 그러면 내가 백 칠 거랑 백십 칠 거랑 구십 칠 거 가지고 가는 거야. 그렇죠? 잘 보세요. 이렇게 오픈을 해. 그렇죠? 똑같이 오, 오른손 한 손 오픈 들었어요. 그 다음에 그립 잡고 뒤로 빠져요. 그러면 봐봐, 되게 편해 보이죠? 근데 여기서 막 이런 거 하지 말고, 자, 여기서 제가 하나 쳐볼게요. 그냥 똑같이 헤드의 스피드는 똑같아요. 요런 느낌이야. 그냥 요 방향으로 그냥 똑같이 헤드의 스피드는 그냥 요 느낌이야. 그러면은 떨어지면서 한번 보여주세요. 빨간색. 음, 저 정도잖아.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스탠스로 똑같은 채지만 또 스탠스로 할 수 있다. 보세요. 똑같아. 이거는 똑같아. 여기서부터. One, two, 오픈. 아, 저 정도. 잡아. 뒤에서 빠져. 빈스윙. 빈스윙. 그럼 헤드 크기가, 자, 스피드는 똑같은데 제 헤드의 아크를 보세요. 요 정도야. 그렇죠? 잘 보세요.
그럼 커지지. 이걸 넓히면 돼. 하나의 클럽을 하면. 그러면 똑같은 스피드로 아까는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요 정도 스피드로 했다면 조금 넓히면 이렇게 되지. 그러니까 볼의 위치는 이 S를 하면 꼭 물어봐. 볼의 위치는 그럼 어디다 두나요? 본인이 빈스윙을 하세요. 그래서 떨어지는 위치를 확인을 해. 거기다 놓는 거지. 오른쪽에 놓으세요. 근데 그 사람은 막 이렇게 치는 사람이야. 아니 왼쪽에 두세요. 근데 막 여기 치는 사람. 그건 아니라 사람마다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치다 보면 헤드가 떨어지는 위치가 보이잖아. 거기다 공을 놓으면 되는 거야. 단순하게. 어, 맞지? One, two, three 들었어. 빈스윙 좀 멀리 치고 싶어. 이렇게 해서 그대로 보세요. 똑같이 치는데 그대로. 봐봐, 멀리 가잖아. 자, 거리 응용하는 것까지 하고 타석으로 가겠습니다.